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은주의 심리야놀자 시간입니다. 오늘 모신 작가님은요, 어, 팝 아트로도 좀 유명하시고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엔에프티 작가님으로도 유명하신 김일동 작가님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저는 김일동 작가라고 합니다.
네. 우리 김일동 작가님에 대해서 제가 먼저 몇 가지 질문 드리고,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일동 작가님께서는 어떤 작가이기를 꿈꾸시나요?
네. 네, 저는 일단 저는 뭐든 시도를 해보는 작가이기를 꿈꿔요. 이게 제가 작가가 된 계기도 사실은 사실 저 되게 웃긴 게 제가 작가가 될 줄 꿈에도 상상 못했거든요.
음, 네. 음. 아, 그러시군요.
네, 저는 만화를 좋아했고 또 만화가로도 활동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제가 제 식대로 생각한 그림 하나를 달마도죠. 그러니까 달마를 그린 게 있는데 그걸 인터넷에 올려놨는데 그걸 보고 미술관에서 전시하자는 섭외를 받았어요.
어, 달마도를 그렸는데,
네네, 달마가 맥도날드 햄버거를 먹고 있는 모습이었어요.
음, 그 언제 그렇게 그리셨어요?
그게 한 십삼 년 전쯤 된 것 같아요.
아, 네. 음.
됐는데 그게 저는 이걸 미술관에서 전시하자고 하니까 이게 납득이 안 가는 거예요.
음.
왜 나는 만화 그리는 사람이고 그냥 그림 좀 좋아하는 사람인데 이게 기관에서까지. 근데 보니까 인터넷 서치로 이제 그걸 큐레이터 분들이 발견하신 거고, 그 당시에 또 팝아트라는 현대 대중적인 장르를 가지고 있는 미술이 굉장히 유행하던 시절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맥도날드를 먹고 있는 저의 달마도 그림이 미술관으로 섭외가 됐고, 어, 그걸 통해서 알았어요.
네.
아, 예술이라는 게 내가 생각하는 만큼 어떤 룰이나 규정에 속해 있는 게 아니고 내가 생각하는 그냥 자연스럽게 내가 표현하고 싶은 대로 표현하면 이런 기회가 올 수 있구나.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것을 내가 표현하고 싶은 것 방식대로 표현하는 게 예술 같고, 그런 데서 재미를 느껴서 그런 활동을 계속하고 또 새로운 장르가 나오면 시도해보고 싶습니다. 그게 제가 작가로서 그렇게 활동하고 싶은 게 제 생각입니다.
음. 아, 그래서 엔에프티 작가님으로도 활동하시게 되신 계기가 되신 건가요?
어, 이게 어떻게 보면 연계선상에 있긴 한데 사실 저는 뭐 미술관에 처음 들어갈 당시부터 붓으로 그림을 그리는 작가가 아니었어요. 그 당시에 그 맥도날드 햄버거를 먹는 달마도 마우스로 이제 컴퓨터로 그리던 그림이었거든요. 타블렛 펜을 이용해서. 근데 이제 그 당시에는 제가 그림은 재밌었는데 아무래도 컴퓨터로 그려서 그걸 출력해서 전시하다 보니까 컬렉터들 사이에서는 약간 실제로 손으로 그린 그림보다 조금 이제 조금 성의가 떨어진다는 느낌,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지금 또 엔에프티 시대가 왔잖아요. 그러면서 붓하고 이런 재료가 이제 어떤 아날로그적인 재료가 아닌 디지털 그림들이 각광받기 시작하면서 이 달마도가 다시 한번 좀 인기를 끌게 됐어요.
음.
디지털로 그렸기 때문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제가 작가 활동을 하던 시절에 또 모든 디지털 그림이 엔에프티 시대와 호환되면서 엔에프티 아티스트로 또 활동을 하게 됐습니다. 본격적으로.
아, 그러시군요.
네.
그러면 작가님이 꿈꾸는 그 삶은 어떤 삶이에요?
음, 저는 그냥 지금 제가 하고자 하는 작가관대로 또 호기심거리가 나온다면 그걸 이제 어떤 재료로 표현하고 싶어요. 지금은 뭐 미디어, 영화, 글 이런 걸 했지만 엔에프티라는 게 새로 나왔고 또 미래에는 뭐가 나올지 모르잖아요. 근데 중요한 것은 저는 이게 말하자면 저한테 재료, 물감이 많아져서 너무 행복하거든요.
그렇겠죠.
그렇지만 중요한 건 또 그 안에 들어있는 제 생각 아니겠어요. 네, 그건 재료고 그 생, 제가 가진 또 저만의 작품 생각들을 다양한 물감으로 한번 표현해보고 싶습니다.
어, 그러시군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 예술을 하시는 분들한테 호기심이 좀 많습니다.
아, <laughs>
예술가 분들은 어, 자기 표현을 작품으로 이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그 뭐 음악을 하시는 분들은 그 노래로 하시거나 아니면은 춤으로도 표시, 표현하실 수 있고 또 악기를 연주하실 수도 있고요.
그렇죠. 춤으로 표현하시는 분들은 네. 그럼요.
그다음에 이제 화가분들은 또 이제 그림으로 또는 작품으로 네, 이렇게 어, 표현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제가 이제 정신건강 전문가다 보니까 우리 이렇게 유명한 또 작가님은 어떻게 정신건강을 어, 관리하시는지 이런 게 좀 궁금해요.
네. 네. 아, 저는 사실 좀 운이 좋은 케이스라고 생각하는데 온전하게 자기를 위해서 뇌를 쓰는 게 정신건강에 굉장히 이롭다고 생각해요.
네.
한마디로 좀,
온전하게 자기 자신을 위해서 뇌를 쏘- 쓰는 거.
예, 조금 이기적인 뇌예요. 말, 말씀하자, 말씀드리자면.
음, 이기적인 뇌.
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들은 전부 다 공유된 공간에 살고 있어요.
음,
내가 다니는 직장, 가정도 그렇고 어떤 일을 할 때는 회사를 다니면 그렇잖아요. 나의 목적도 있지만 회사에서 회사가 추구하는 공동적인 목적, 그리고 집안에서도 어, 나의 존재도 있지만 가족들을 위해서 공유되는 존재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공유되는 존재로서만 살게 되면 굉장한 스트레스를 받아요. 왜냐하면 내가 가진 주체성이나 나 자신이 없기 때문이거든요. 회사에서 시키는 일만 하게 되거나 예를 들어 가정에서도 어, 나를 안 돌아보고 이제 가족들만을 위해서 살면 내가 이 집의 가정부인가? 뭐 약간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잖아요.
그럴 수도 있죠.
이렇기 때문에 어, 자기 자, 자신이 없어지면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자아감도 떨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온전하게 자기 자신을 위해 뇌를 쓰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어, 뭐 거창하게 말씀드리자면 이게 뭐 자기가 기획을 하거나 회사에서 아니면 집안에서 뭐 다 팽개치고 나만 뭐 휴식 가질 거야 이런 개념이 아니라, 이런 조금 풀 수 있는 방법이, 저는 작가이기 때문에 뭐 온전하게 자기 그림을 그려본다든지 아니면 또 그림 못 그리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 중에는.
음, 그렇죠.
그러면 어, 나는 미래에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어, 나는 어떤 책을 읽으면서 어떤 걸 영감을 받았으면 좋겠어. 아니면 나는 뭐 미술관 같은 데서 그림을 보면서 어, 나는 저거를 어떻게 재밌게 볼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된다면 내가 갖고 있는 저변의 어떤 공유된 환경에서 나오게 되거든요.
그러면 김일동 작가님께서는 온전히, 그러니까 정신건강을 위해서는 온전히 어, 내 뇌를 나를 위해서 쓰는 시간을 갖는다 그러셨는데, 그러면 실제로 선생님께서는 그렇게 선생님 작품에 임하는 시간이 나의 정신건강을 위한 그런 시간이다?
네. 그렇죠. 음. 네. 시간이고 작가로서는 그게 사실 필수적인 요소예요. 왜냐하면 작가는 디자인을 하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음, 음.
공산품인 어떤 뭐 종이컵이나 뭐 이런 볼펜 같은 걸 만드는 사람이 아니고 자기 식대로 세상을 보기 때문에 항상 자기 관점에 어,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돼버려서 끝까지 가면 자기 안으로 들어갈 수 있고 또 스트레스가 풀리거든요.
자기 안으로 들어갈 수 있다라는 말이 어, 제 관심 딱 꽂히는데, 어, 어떤 식으로 그러면 자기 안으로 딱 들어간다는 느낌 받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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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주 간단한 예를 들자면요. 저도 처음에는 몰랐어요. 어떤 게 있냐면 이제 제가 여태까지 해놓은 작품들이 한 뭐 수백 점 될 거 아니에요. 오랜 기간 작가를 했으니까.
네네.
근데 그것은 제 나름대로 어, 세상을 좀 관조적인 입장으로 보는 작품을 만들었더라고요. 왜냐하면 달마가 맥도날드 햄버거를 먹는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물질과 정신에 대해서 한 발짝 뒤에서 바라보는 관점이거든요.
네.
그런, 그런 걸 생각하게 하고, 제가 그 뒤에는 영화나 어떤 뒤에 보시는 요 작품도 그것과 일맥상통하고요.
네네. 네네. 네.
그런 것들이 있는데 제가 하는 말씀을 들으면 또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근데 꼭 그런 것만 아니고 아주 쉽게 제가 힌트를 드리자면 어, 내가 생각하는 행복한 커피를 한번 그려봤으면 좋겠어요. 마음속으로도 좋고 아니면 실제 펜으로도. 무슨 말이냐면 커피를 그리라고 했을 때는 보통 뭐 아메리카노나 아니면 믹스커피 이렇게 자, 커피잔에 탄 걸 그리게 되는데 행복한 커피를 그리기에 대한 상상을 계속하게 되면요.
음, 음, 음,
뭐 좋아하는 사람과 먹는 커피, 아니면 내가 열심히 노력했을 때 먹었던 그 순간의 만족도에 대한 커피, 아니면 또 뭐 데이트하면서 먹거나 아니면 내가 성취감에 커피 한 잔 여유있게 즐기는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어요.
음, 음,
이건 결국 뭐냐면 디자인이 아니고 자기식대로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네. 음,
이 여유를 가지면 반대쪽 뇌를 써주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좀 공유된 삶을 사는 것보다 좀 스-, 그 뇌에 스트레칭을 한다고 할까? 한번 쫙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음.
그리고 이 생각들이 깊으면 깊을수록 더 자기 자신한테 접근할 수가 있어요.
제가 이해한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상상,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현실에 이렇게 좀 현실 세계에 살고 있는데, 선생님께서는 그 정신 건강을 위해서 상상의 시간을 좀 더 더 갖는다?
이렇게 제가 이해해도 되나요?
네, 그렇게 이해하셔도 돼요. 상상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온전히 자기한테 주어진 기회예요.
음. 그렇죠.
사람들이 이것을 좀 잊고 살 수는 있지만 여러 가지 공유된 공간 속에 살고 있어서 내가 하늘을 날든 과거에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던 어떤 일을 하든 자기한테 주어진 아주 어떻게 보면 이기적이고 독립적이고 너무 행복한 공간이거든요.
네. 음. 음.
이거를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 실질적으로 제가 어떤 뭐 교, 교육을 할 때 교육하는 사례도 있거든요.
음.
행복한 커피를 그려보라고 하면 처음에는 이게 조금 적응이 안 돼서 머뭇거리다가 한번 물꼬를 트기 시작하면 이제 펜이 닿기 시작하면 너무 수십 가지, 수백 가지 그림들이 나와요.
음. 네. 네.
그 그림들은 어디 놀러 갔을 때 먹었던 커피, 아니면 뭐 기차 타고 가면서 먹는 그런 커피나, 아니면 어떤 거는 커피 원두를 그렸어요.
음. 음.
이게 나무에 매달려 있는, 왜 이런 걸 그렸냐고 하니까 커피가 가공되지 않고 자연에 있을 때 가장 행복하다고 하거든요, 그분은. 그런 걸 봤을 때 자기식에 접근하는 방법이잖아요.
그러게요.
네.
어, 제가 이제 정신건강 이제 전문가로서 선생님들, 그 우리 제가 이제 내담자분들도 많이 뵙지만 또 실제 전문가를 지향하시는 분들에게도 제가 교육을 또 많이 시켜드리고 하는데, 저는 결국 정신건강을 위해서는 우리가 좀 집중하는 시간을 갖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laughs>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집중 시간이 길면 길게 갈- 가질 수 있을수록 본인 스스로가 어, 그렇죠.
네, 네. 예, 자기 자신한테 집중하는 거죠. 상상력도 마찬가지고.
네, 그럴수록 이제 건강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방법도 알려드리고 그걸 유지시킬 수 있는 것들을 이제 트레이닝을 하는데 그거랑 조금 맥락이 조금 일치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네, 네. 어, 맥락이 거의 일- 유- 유사하고요.
거의, 예.
실질적으로 그렇게 그림을 그리는 사람들 처음에는 그림 그리기 머뭇거리다가 이제 발표하고 그 그림을 가지고 서로 소통하거든요.
음,
나는 이런 거 그렸어, 이런 거 그렸어.
네.
이 시간이 안 끝날 정도로 계속 길어져요. 왜냐하면 자기 식대로 온전히 가봤잖아요. 이런 여유가 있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가 그런 단계가 오거든요. 그러니까 고도로 주의 집중을 하게 되면 몰입이라는 단계가 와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이제 그 몰입에 이제는 이제 작가님처럼 이제 이게 그림을 그리시는 작가님들은 그런 타이밍에 오는 거죠. 몰입 타이밍에.
네, 네, 맞아요.
어, 그러시군요. 그러니까 결국은 지능이 높아지는 게 사실은 관건이거든요. 그 지능이 이제 높아지는 그런 훈련을 하는 데 있어서 대표적인 또 분이 아인슈타인 그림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조금 해주실까요?
어, 아까 그 어떤 이제 두뇌가 좋아지기 위해서.